개똥아, 율리야, 꼬동아, 나 앞에 서봐. 기차로 같이 찍어줄게. 멋있어, 멋있어. 위에 올라가. 그렇지. 요 그림, 요 그림. 오. 이야. 야. 꼬동아, 저 기차 엄청 길어. 지금 몇 분째야. 야, 진짜 어이가 없네. 놀라운 건 방금 전까지 막 비가 내렸다는 거. 재밌어? <laughs> 개똥아, 손으로 흙 만지지 마요. 손 털어. 손 털어, 손 털어. 그렇지. 가자.
기차의 끝을 봐야지.
기차에 끝을 볼까? 못 볼 것 같은데, 이거.
괜찮아, 그쪽 아니야.
그쪽 아니야. 그만, 그만, 그만. 같이 가, 아빠랑 같이. 천천히 가봐, 천천히. 와, 끝이다, 끝. 안녕해, 기차 안녕해. 잘 가. 잘 가, 기차야. 개똥아, 근데 꽃하고 너랑 너무 잘 어울리는데? 예쁜데? 꽃 어디서 무슨 색이야?
하얀 정말 선생님 저도 생겼어.
어. 선생님처럼 생겼어?
이거 꽃, 이거 주요 꽃 선생님 저도.
아, 그래? 가자. 와우, 산 멋지네.
빨리 가자. 엄마한테 가자.
Can my butterfly work?
No. 달려가.
꽃동아, 꽃이 엄청 많아. 꽃동인데 꽃이 엄청 많아.
내가 너무 많다.
응, 너가 너무 없네.
근데 누가 똥을 쌌어?
그래, 똥 피해서 가자. 저기 다음 작품이 저기 있어. 와, 아주 대형 작품인데. 자, 소개해줄래?
매트 존슨이가 만든
맷 존슨. 제목은
Sleeping Figure.
Sleeping Figure. 가자. 가봅시다.
난 여기로 갈 거야.
이제 좀만 더 가면 Sleeping Figure를 만날 수 있네요.
난 여기로 갈 거야. 어려워.
어려운 길로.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가봐. 야, 근데 여기는 무슨
어, 미로찾기 같아, 길이.
우주 같아. 되게 신기해. 여기 식물도 되게 신기하다.
이거 뭔가 maze 같아.
야, 그래.
Maze.
Maze 같아. Maze, 그러면 길을 찾아서 고를 찾아서 가보자. 이제 막 인터넷에서 온 거야, 우린. 그지? 농담이야. 사진 이쪽 보게 하려고 한 거야.
이진아, 누가 따라와.
여기 제일 멋있네. 아까 자기가 처음에 오고 싶다는데 거기구나.
어, 지나가다 봐. 근데 이렇게 주차장에서 볼 줄 몰랐어.
좋은데? 난 trail 갖고? 오늘 걸음수를 못 채웠거든.
멋있네.
우리야 다 왔다.
다 왔어. 저 중국 것도 있고, 우리 현대 것도 있고,
다 왔다.
동방도 있네, 동방.
이게 뭘 의미하는 거야?
이 근처에 물류단지가 있대.
아, 이제 물류단지가 있어. 산이 다 있다, 산이. 이 산 앞에서 이 산이 진짜 멋있다.
지용 구독과 지용 좋아요, 알림 설정도 눌러주세요.
지용.